어제 광주에서 열린 5.18 민주화운동 국가기념식에 대선 후보들과 주요 인사가 대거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열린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식은 모든 후보가 외면하면서 대조를 보였습니다. 첫 소식 이지현 기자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열린 5.18 국가기념식. 이주호 대통령 권한대행 등 주요 인사가 대거 참석했습니다. 이재명, 이준석, 권영국 등 대선 후보들도 앞다퉈 찾았습니다.
국민을 우롱하고 역사를 조롱하고 우리 광주 5.18 희생자들, 피해자들을 놀리는 것 같습니다.
개혁신당은 앞으로도 이런 5월 광주의 영령을 모시는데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기념식 참석 저지 예고에 하루 앞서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일주일 앞서 정읍에서 열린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식. 이례적으로 이재명 후보 배우자와 우원식 국회의장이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대선 후보들은 단 한 명도 찾지 않았습니다. 당시 후보 등록을 마친 이재명 후보는 전남 경청 투어를 했고, 김문수 후보는 후보 등록 뒤 다음날 서울 가락시장을 찾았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부산에서 시민들을 만났고, 권영국 후보는 경기도 파주 등지를 돌았습니다. 동학농민혁명에 대한 형평성 논란이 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역사에서 차지하는 위상이나 그 이후의 영향력에 있어서는 비교할 수가 없죠. 그리고 동학농민혁명에서 돌아가신 분들은 수만 명까지 되고.
인내천과 보국 안민 등 우리 민주주의 사상의 효시이자 독립운동의 근간으로 평가받는 동학농민혁명. 선거철마다 헌법 전문 수록 발언이 쏟아지지만 정작 국가기념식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
애국가 제창.